손이 시려워 궁 삑사리 비겁한 변명이지. 겨울철 필수 아이템을 찾으셨나요? 바로 셀루믹 카본 데스크 히팅매트입니다. 이 매트는 손이 시려운 분들에게 완벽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 초고속 가열로 즉시 따뜻함을 느낄 수 있고 십 도에서 육십 도까지 섬세하게 조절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특히 독립 히팅 기능 덕분에 키보드와 마우스 구간은 따뜻하게 필요한 부분만 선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방수 원단으로 제작되어 실용성도 뛰어나고 유에스비 포트가 있어 스마트폰 충전까지 가능합니다. 그리고 디자인도 깔끔하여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 가볍고 유연한 카본 소재로 이동이 간편하다는 점도 놓치지 마세요. 여러분의 겨울철 작업 환경을 한층 더 따뜻하고 쾌적하게 만들어줄 이 제품 정말 추천드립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주목해주세요. 시프이컴 PTC 미니 온풍기가 여러분의 겨울을 따뜻하게 만들어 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놀라운 성능에 감탄하고 있답니다. 작고 귀여운 디자인이지만 따뜻한 바람은 금방 느낄 수 있어요. 특히 사무실이나 작은 공간에서 사용하기에 딱 좋다는 후기가 많습니다. 버튼 하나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고 과열 방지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안전성도 걱정 없어요. 소음도 큰 문제가 되지 않고 저전력으로 효율적인 난방이 가능하니 전기세 걱정도 덜어준답니다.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이 미니 온풍기, 올겨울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놓치지 마세요. 이 USB 온열 마우스패드는 겨울철 필수템입니다. 손이 시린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사용해본 고객들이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든다며 착용감도 뛰어나고 사이즈도 넉넉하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유에스비 연결로 따뜻함을 즉시 느낄 수 있어 그래픽 작업 중에도 감도 걱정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색상도 화면과 같아 마음에 드실 거예요. 여러분의 손을 따뜻하게 지켜줄 이 제품, 지금 바로 구매해보세요. 놓치지 마세요.